<laughs> 아, 근데 죄송하지만 여러분들, 저는 키보드를 샷건으로 치지 않아요. 왜냐? 키보드는 비싸니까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책상을 꽂습니다. 책상을. 그렇기 때문에 이건 잘못됐어요. 때리실 거면 책상으로 때리셨어야 했습니다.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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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청한 멍청한 청년. <laughs> 아, 님들이 때린다고요? 아, 님들이 저를 때린다고요? 아, 키보드를 친다고요? 아, 에, 음, 네. 자, 다음 보겠습니다. 사치 후드티를 입고 타비의 눈을 가리는 리제. 타비야, 네가 모르는 게 있어서 그렇지. 자꾸 세상에 속으면 안 돼. 세상에 속으면 안 된다는 게 뭔 말이야? 내, 내가 주는 사랑만 진짜 사랑이야, 타비야. 나만 바라봐. 다른 여자 보면 안 돼. 눈 가려. <laughs> 미친 새끼. <laughs> 타비야, 타비야. 응? 소중한 거 플러스 소중한 거 뭐게? 소중한 거겠지. 히. <laughs> 미친 새끼! 몇 개를 산 거야! 는 아니고 애니플러스 굿즈였습니다. 지금 지금 가슴 패드만 세 개를 산 거야? 지금 도라이네 이거? <laughs> 자, 다음 보겠습니다. 굉장히 고심을 했다.
떠나요 제주도 타비랑 같이 떠나요.